나. 안녕. 어, 뭐야. 여기는 어딘가요?
프렌즈 타워 재도전!
아, 맞다, 맞다. 재도전. 여기. 우리가 어디까지 갔었지? 못질 구간 갔었지? 아!
까지 어, 빨리 가자.
음, 벌써 떨어졌노. 아니, 발이 좀 삐끗했어요. 이번에 원래 잘해요. 저희 이번에 이거 깰 거예요. 평리까지 갈 거예요. 그치, 시은아?
까지 가야지.
아, 아니지.
끝까지 가자, 야심차게.
아니지, 깨야지.
야, 평왕님까지 가는 게 거의 깨는 거야.
앙, 영.
평왕 안 뜨는 거라서 평화까지 갈 거야.
아, 나 왜 계속 여기서 떨어지냐?
응.
그래? 아,
평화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 아름님 그 영상 안 찍을 때 아름님까지 갔잖아.
아, 맞아, 맞아.
그쪽에서 음 트롤한 거 생각나네.
네가 그러게. 음, 싫어해도. 빡시은, 너 어딨어? 이번 영상에도 시은이가 안 나온다고 한다. 뚜룽집.
나 미나야 너 보여.
너, 너 그럼 무찔 구간인가 봐.
미나 너 보여.
네가 날 싫어해도 네가 날 좋아해줘도 내 몸을 내 몸을 내 몸을
나 만나. 나, 마, 마, 마,
아배요.
마,
이번 영상에 시은이가 저기 보인다.
마,
시은아, 너 떨어졌니? 언제 아프니 그만.
마, 마,
시은아, 못질 구간에서 기다림. 기다려. 알았지?
아, 맞다.
어, 여기 있다.
일 단계 갔을 때마다 기다리기야?
어.
못질 구간 거기가 짱 어려워 진짜.
맞아, 못질 구간 진짜 어려워. 아! 이런. 아,
삼 층
이 층이라고?
못질 구간.
못질 구간 쉬운. 아, 다시 왔다. 못질 구간 진짜 겁나 힘들게 왔어. 그치?
못질 구간 너프 해야 돼, 너프.
음, 맞아. 못질 구간 너무 어려워. 어! 에, 음. 우리는 모젤님, 모젤이랑, 모젤님이랑 모양님보다 더 못한 사람이야. 뭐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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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출. 아, 맞다. 여기 외출 있었지? 응애, 응애. 야호. 나 죽을 뻔. 핫둘. 응애. 응애!
죽을 것 같아.
아! 나 떨어졌어.
헐.
어, 사요나라 보구나, 베이비. 아니, 근데 도대체 왜 거기에서 떨어질 때가 아니라 모텔 구간 쉬운 모텔 구간 맞다. 아, 진짜 모텔 구간 진짜 어려운데. 너 그런데 지금 용암이라 그랬지?
야, 용암 지났어.
같이 가.
야, 근데 지금 몇 팀?
어?
아, 나 떨어졌다.
어디까지?
기다려줄게.
어. 아, 나 지금 모텔에서 외출 그 빨라는 거. 에, 에. 내가 어디에서 떨어졌어?
뭐야? 나도 맥스거든.
어디에서? 어?
나 그거 바람.
아, 저기 바로, 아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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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? 바로. 어, 맞다. 동영상 켜놨지? 까먹었어. <laughs> 아, 트롤 하지 마세요. 아, 트롤. 아, 맞다. 안 보이지? 예, 음. 하, 여기가 좀 어려운데. 안 돼요. 아, 여기가 어려운데.
보인다, 사 층.
어, 사 층 어떻게 알았어? 바닥이 무섭지요.
용암. 용암.
어, 맞아. 아! 살았다. 나,
나 이제 그 버튼 누르는 구간.
무, 나, 무, 맞았어. 요. 기다려, 봐요. 지금 말하면 안 돼요. 지금. 자, 시은이랑 붙으러 가자. 요.
하나, 둘, 셋.
어, 어, 맞다. 시은이 만났다. 여보지. 아, 아, 맞다. 아, 아. 아, 한 번 정리야. 머리 한 번 정리하는데. 뭐, 뭐야. 여기는 점프 버튼네. 아우! Oh my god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으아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야, 야, 트롤하지 마! 아! 아니, 나 점프 안 누르는데?
어떤 사람이 너 밀치고 지나갔어.
아이씨, 미친. 야, 기다려.
나 아니야, 이제. 안에서 기다릴게.
응. 왜 봐라, 왜 봐.
야, 그냥 나한테 순간이동해.
아니야, 순간이동 못해.
좋아? 알려주세요.
어, 너 파기 잘했다. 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, 아름님 구간 오 층이다!
아, 오, 음, 너프, 음.
근데 나한테 네 개만 줄 수 있네.
자, 이거 한 개 줄게. 아, 줄게요. 님. 아뿅.
하나 줬고.
어, 또 한 개. 아니, 지금, 그럼 네 개 남았어. 우리 이렇게 세놔야 돼. 아, 죽을 뻔. 아, 잘못 눌렀다. 잘못 갔다. 사과 네 개 먹고 올게요.
있는데 그걸 뚫고 간판이 지나가.
결국 네 개나 못 먹게 됐다. 두둥치.
난 먹였는데, 난 먹였는데 죽은 거야, 버그 때문에.
나 지금 한 개, 한 개 남았어. 진짜 거기 겁나 어려워. 아니, 저기, 아, 또 떨어졌어!
한 시간 뒤.
못 깨겠는데? 나 태초 마을인데? 대설정. 꽥. 결국 미나는 못 깼다고 한다. 안 돼.
난 깰 수도 있었는데 그 버그 때문에 죽었어. 아, 데리러 가지 말걸. 그냥 간다고 할걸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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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무튼, 시약 다 못 깼다고 한다. 안녕.
아니야, 난 깰 수 있어.
아유. 아무튼 영상 끄겠다. 안녕.